네, 한 주간 동안 또 승리하기 원합니다. 우리 새로운 친구가 또 왔습니다. 우리 새로운 친구 왔는데 잠시만 그 자리에서만 일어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네, 잠시 네, 선물 주려고 합니다. 자, 우리 회장 나와주시고, 네, 네, 나오세요. 네, 자, 지호도 같이 일어나세요. 전도 한 친구도. 자, 우리 친구의 이름이랑 학교랑 또 이런 건 좀 들어야겠죠. 우리
너 알아.
짧게 학교랑 이름이랑 그리고 누구의 전도로 왔는지. 네. 네, 학교.
광교고등학교 이름은 이예린입니다.
네. 네, 박수. 자, 우리 회장이 이렇게 선물 증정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우리 예린이 만나서 반갑고 우리 교회 잘 정착하면은 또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 특별히 저번 주에 우리 시간이 없어가지고 중요한 순서를 조금 빠졌습니다. 뭐냐면은 그게 새로 우리 등반한 친구들이 있어요. 중학교 1학년 친구들. 그래서 오늘 그 친구들 앞에 잠시 우리 모시고 우리 살짝 축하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실래요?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들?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이 고3 때까지 잘 나올 수 있게끔 우리가 축하해줘야 됩니다. 자, 우리 많은 그러한 유혹이 있을 거거든요. 네. 자, 많죠? 상당히 많습니다. 뭐 좀 뒤로 서도 될 것 같아요. 좀 옆으로 더 땡겨요, 땡겨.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자, 옆으로 좀 더 붙어요. 더 붙어. 옆으로 좀 더 붙어봐요. 우리 현아 안 가리게. 오케이. 자, 우리 한 명씩 우리 소개 간단하게 이름이랑 우리 명찰 받지 않았나요? 오늘 명찰 안 나눠줬나요? 명찰 있죠? 그 명찰을 우리 친구들 다 착용해 주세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이름을 몰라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한두 달 정도 명찰을 착용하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자, 우리 오른쪽부터 우리 친구 이렇게 쭉 이렇게 소개를 간단하게 할 겁니다. 우리 박수로 한 명 한 명씩 박수로 뜨겁게 우리 열렬하게 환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임원들 책임지고 환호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 이름은 김민석이고요. 중학교는 연무중입니다. 네. 처음에는 설레는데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현수입니다. 안 들려요. 정현수입니다. 연무중. 전도사님이 잘생겨서 좋습니다.
권주혁입니다. 동수원중입니다. 떨립니다. 떨립니다.
이민서고요. 연무중학교 가요.
송채윤이라고 하고 연무중학교에 갑니다. 김하민이라고 하고 저도 연무중학교 갑니다.
연무중학생 송도훈입니다.
다산중학교 정은영이고 이이중에 갑니다.
저는 상현이고요. 저는 다산중에 갑니다. 소리 상현중.
자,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들 여기 언니, 오빠, 형, 누나들한테 잘 보이게 우리 차렷 인사. 네, 박수, 예, 환영합니다. 자, 들어와 주세요. 네.